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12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12절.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아멘. 자, 이 사람들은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행하는 자를 말합니다. 이단들과 거짓 선지자들을 말하는 거죠. 이들은 짐승과 같아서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비방만 한다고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었나요? 11절 보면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천사들도 비방하지 않았는데 이단들은 비방한다는 거죠. 정말 제대로 아는 자들은 함부로 판단하거나 비방하지 않습니다. 모르는 자들, 진리를 떠난 자들이 더 비방하죠. 이단들은 항상 교회를 심각하게 비난합니다. 성경은 판단하지 말라고 하고 비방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신의 기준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이죠. 이것은 나만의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내 시력에 맞는 안경을 끼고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인다고 안경을 껴보라는 것과 같은 거죠. 이것은 순 엉터리죠. 보수 교단에서 자라온 분들은 진보 성향의 교인들을 보면 타락했다가 하고 심지어 마귀라고 비방합니다. 반면에 진보 성향의 교인들은 보수 교단의 성도님들을 융통성이 없고 꽉 막힌 신앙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런데 둘 다 틀렸죠. 왜냐하면 각자가 자기들의 살아온 방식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입니다. 품고 사랑하고 용서하라는 계명으로 비추어 보면 둘 다 잘못입니다. 그러니 아예 판단하지 않는 게 낫습니다. 판단과 정죄와 비방은 영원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잘못된 잣대와 기준이니까 다 엉터리죠. 비판하는 대로 비판을 받고 정죄하는 대로 정죄를 받습니다. 그러니 아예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13절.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겁게 즐기며 놀며. 자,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라는 말은 자신들이 불의하니까 결국 불의를 당한다는 거죠. 심는 대로 거두는 겁니다. 또한 낮에는 일을 해야 하는데 이들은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긴다고 합니다. 이것은 방탕한 것이고 게으른 거죠.
또한 속임수로 즐기고 논다고 합니다. 놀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속임수를 쓰는 거죠. 이단들이 이와 같다는 겁니다. 14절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아멘. 음심이 가득한 눈은 음욕입니다. 음욕으로 성적인 범죄하기를 꾀하고 있다고 하죠. 이런 음욕으로 어리석은 자들을 유혹합니다. 이처럼 이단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성적으로 문란한 거죠. 15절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자, 발람 얘기가 나오는데 발람이 누구냐면 돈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는 사주를 받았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막은 사람이죠. 발람은 그 하나님의 사자를 보지 못하였지만 타던 나귀가 보고 앞으로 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이때 발람이 말을 듣지 않는다고 나귀를 때리자 여호와의 사자가 나귀의 입을 열어 말하게 합니다. 왜 이렇게 나를 때리느냐? 내가 너에게 순종하지 않은 적이 있었느냐? 그때 나귀가 이런 말을 할 때 여호와의 사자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발람은 나귀 때문에 살았는데 발람은 그것도 모르고 나귀를 때린 거죠. 이 발람은 돈만 밝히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발람이 이렇게 미혹된 이유는 돈 때문이죠. 베드로 당시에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나 이단들도 돈 때문에 미혹됐습니다. 발람처럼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잘못된 길로 가게 된 거죠. 베드로는 이런 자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발람이나 거짓 선지자들처럼 돈을 사랑하다가 하나님께 멀어질 수 있습니다. 돈 때문에 불법을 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최고의 우상은 바로 돈입니다. 돈이면 안 되는 것이 없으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신뢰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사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신뢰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보다 지갑 속에 돈 떨어지는 것을 더 두려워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풍요를 가져다 주는 우상을 섬긴 것과 다르지 않은 거죠. 우리는 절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돈을 사랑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발람의 길을 걷게 되고 결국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돈에 미혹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진 돈이 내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 것이 아니니 늘 베풀고 나누는 삶을 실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즐거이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돈은 모으면 모을수록 나의 탐욕을 더 커지게 만들고 돈이 나의 주인이 되어버립니다. 반면에 베풀고 나눌수록 그리고 하나님께 드릴수록 돈에 대한 욕망은 줄어들게 되고 내가 돈의 주인이 되는 거죠. 돈에 미혹되면 안 됩니다. 돈이 나의 주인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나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이 사람 17절, 이 사람들은 이단들을 말하죠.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아멘. 자, 이단들이 허탄한 자랑을 하죠. 허무맹랑한 소리를 한다는 겁니다. 자신들이 성경을 잘 아는 것처럼 떠들어대면서 무지한 자들을 유혹한다는 거죠. 19절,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자, 이단들이나 거짓 선지자들이 자유를 준다고 큰 소리 치지만 이들은 절대 자유를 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이미 죄에게 진 자들이어서 죄의 종노릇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신들도 종노릇 하고 있는데 자유가 없는데 어떻게 자유를 주겠습니까? 그렇다면 자유가 뭘까요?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을 자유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나면 자유의 개념이 바뀌게 됩니다. 자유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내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책임에서 벗어나는 것이 참 자유입니다. 사실 책임이라는 것이 우리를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부모라면 가정을 책임지고 자녀를 책임져야 합니다. 직장에선 맡겨진 일들을 책임져야 합니다. 교회에서도 책임질 일이 있죠. 이런 책임들이 있는 한 우리들은 자유로울 수 없고 책임을 다하지 못할 때 우리들은 자책하게 되죠. 하지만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면 나는 모든 책임에서 놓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책임을 다 지시니 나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홀가분한 자유를 누리는 겁니다. 군대에서 계급이 낮으면 좋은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아무런 책임이 없다는 거죠. 밑에 병사들은 아무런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고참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죠. 여행사를 끼고 여행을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여행을 해야 할지, 어디서 숙박을 해야 할지, 밥은 무엇을 먹어야 할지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가이드가 인도하는 대로만 따라가면 되죠. 이처럼 아무런 고민할 거리나 책임이 없는 것, 이것이 자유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들이 예수님께 다 맡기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 문제를 내가 껴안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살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죠. 내일에 대해서도 내가 염려함으로 해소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고민하는 문제들의 중압감에 눌려 있는 거죠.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다 예수님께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들은 예수님께 나아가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다 맡기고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됨을 고백하고 예수님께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내 책임을 예수님께 다 떠넘겨야 합니다. 그럴 때 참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겁니다. 나에게 아무런 책임이 없기 때문이죠. 책임질 일 없이 홀가분한 것이 참 자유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나를 누르고 있는 책임들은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주님께 온전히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 힘으로 감당이 안 됩니다. 저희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으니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오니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